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 마무리는 거품 목욕으로 일정 마무리하고 있어요. 집에서는 일부러 시간 내려고, 시간 내서, 아이고, 잘못 눌러가지고 물 빠졌네. 제가 출장 갈 때 꼭 챙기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이거 버블 거품인데요. 이제 호텔 가면 이렇게 욕조 하나씩 크게 있으니까 <laughs> 이렇게 여기 있으면은 어렸을 때 거품 목욕하던 생각도 나고 그다음에 피로도 풀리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욕조가 다른 데보다 훨씬 넓어가지고 되게 편안하게 좀 미끄러지고 <laughs> 그런 거 좀 있지만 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자도록 해볼게요. 구독자분들도 좋은 밤 되세요.